가수 황영웅은 최근 고향에 계신 어머니를 방문하여 따뜻한 시간을 보냈다. 그는 어머니의 옷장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는데 바로 그가 어머니에게 보내드린 돈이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 것이었다. 황영웅은 어린 시절 어려움을 극복하고 가족을 위해 열심히 돈을 벌어온 이력이 있어 어머니가 아껴둔 돈을 보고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그는 어머니가 그동안의 고생을 멈추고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자신이 충분히 벌었으니 어머니가 더 이상 고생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다. 황영웅은 어머니의 헌신과 사랑에 대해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 어머니는 항상 그와 가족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하고자 하는 마음이었기에 황영웅은 어머니의 노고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는 어머니가 미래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도록 가능한 한 어머니를 잘 돌보고 어머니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했다. 황영웅은 그의 어머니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신뢰하는 사람이며 어머니의 자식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다. 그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을 나누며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가수로서의 황영웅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에는 춘몽이라는 곡을 발표했는데 이 곡은 인생의 덧없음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아름다운 노래다. 올해 나이 29세인 그는 TV조선의 미스터트롯에 출연하여 큰 인기를 끌었지만 안타깝게도 데스매치에서 안성훈과의 대결에서 패배해 탈락했다. 이에 대해 그는 팬카페를 통해 소감을 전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팬들의 기대와 사랑에 보답하겠다는 각오를 밝혔다. 황영웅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가족에 대한 사랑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앞으로의 행보에 더욱 주목이 쏠리고 있다.